건물이 너무 흔들려가지고 지진인가 하고서 일어났는데 밖에서 공사를 엄청 하고 땅을 뚫을 때마다 건물이 흔들리네.
오늘의 날씨는 비.
나 버릇있어 거기서.
난 눈 떴을 때부터? 뭐 먹지? 종류가 엄청 많은 돈부리집이에요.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어.
이거 근데 이 새우가 엄청 맛있더라고.
저는 아마에비 이쿠라동 먹으려고요.
나는 이거 아니면은 이거? 아, 이거.
짠! 방금 포장해온 거. 여기 완전 귀엽게 이 뚜껑에다가 이거 그림 그려주는데 동생도 이렇게 그려줬어요. 사진 첨부할게요. 저희는 지금 오렌지 스트리트를 가고 있어요.
오렌지.
오렌지 스트리트.
오렌지 아니야. 오렌지. 이거야.
오렌지 스트리트래요. 엄청 넓네. 저희는 지금 옷 사고 뭐 하고 있는데 이제 할 게 없거든요. 분명히 날씨 예보에 비가 이제 그만 온다고 했는데 일단 카페 찾아갈 겁니다.
믿으면 안 돼.
이 아이폰 그 기상정보가 너무 안 맞아. 카페는 뭐 찾아준 데는 없고 보이는 데 가려고요. 지금 비 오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 비가 꽤 많이 오는데 아무도 우산 안 써. 그리고 우리도 비가 오지만 우산을 쓰지 않습니다. 왜냐면 없거든요. 걷다 보니까 신사이바시 파르코까지 와버려가지고 일단 가고 있어요.
지금 몇 시야? 오늘 5시까지라는데? 짠! 이건 제가 시킨 커피 맛 밀크 크레이프. 이거는 일반 홍차. 이거는 동생이 시킨 다시마키 산도. 그냥 일반 타마고 산도랑 맛이 조금 다를 것 같은 느낌? 따뜻해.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백화점에서 엄마랑 아빠 거 기념품을 사려고 했는데 엄마 거는 사기가 너무 어려워서 일단 아빠 거만 사고 나왔어요. 가장 빠르게 나오는 거 포테토 사라다로 시켰어요. 짠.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건가 봐. 짠. 닭날개, 세셀이랑 모모. 마지막 팽버로 마무리.
오늘 또 어김없이 마트에 갑니다. KFC 냄새가 장난 아니야. 와, 너무 먹고 싶은데? 너 이거 안 먹어봤어? 아, 이거다. 그 맛은 시아와세 바타 이거였어. 허니버터 맛이.
아, 그래?
어.
이거는 뭐야? 나 옛날에 이게 그건 줄 알고 먹었는데.
이거는 김맛.
그래? 이거 근데 너무 크지 않아?
나 먹을 수 있어.
그래. 도전이야. 여기 조그만 것도 있어.
어, 그러네. 아니야, 이거. 저거 너무 적어.
야, 이것도 비싼 편은 아닌데?
그니까.
2,000원이면?
이게 4,000원이야. 이게 제일 가성비 좋은 거 아니야, 그럼? 너무 많나? 오늘의 간식. 한때 유행했던 시아와세 버터. 이거는 멜론. 귤 요플레. 귤이 들어있는 귤 요플레. 누구나 아는 맛.
짠! 안 산다고 해놓고 엄청 산 사람. 이제 면세 받으러 갈 거예요.
내가 私の husband
사운드 들어가고 있어.
でこっちこっち。
코치가 your husband.
My husband.
분위기 완전 우리 지금 한 70년대로 온 것 같아. 샐러드 바랑 드링크 바. 여기는 세트를 시키면은 밥에 카레에다가 스프에다가 셀바까지. Good. 완전 지글지글. 여기는 함바그. 뭔가 허전한 함바그. 와우. 오. 근데 엄청 짜. 여러분 보이세요? <laughs> 지금 불이 난 것 같은데 아무도 대피를 안 해요. <laughs> 불이 난 것 같은데. 진짜 우리밖에 모르는 건가? 아, 마스크를 못 쓰겠어. 마스크에서 이거 그릴 냄새 장난 아니야. Bigboy.
これが원인데스.
<laughs> 이것 때문에 우리가 비상탈출할 뻔. 와우, 토마토 이렇게 먹을걸.
토마토가 진짜 신선했어.
Bigboy おいしかった. 육교를 건너야 된대요. 와, 근데 물 냄새 대박이다. 이런 냄새 진짜 오랜만이야. 일단 목욕탕을 안 간 지 너무 오래됐어. 와우. 오! 이사 집 갈 때 걱정되는데. 짠, 지금 목욕하고 나왔고 여기가 약간 리조트처럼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안마의자도 있고.
冗談を言い合ったり。
오. 지금 목욕 끝나고 여기 찜질방에서 다 같이 TV 보는 곳 같은 느낌의 다다미에 누워서 잠깐 쉬고 있어요. 저희는 지금 온천을 하고 왔고요. 생각보다 좋기도 하고 약간 평범하기도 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들어가자마자 신발장이 있고 찜질방에서 다 같이 TV 보는 곳 같이 생긴 로비? 거기에 온천 티켓 파는 기계가 있어요. 근데 그 기계에서 뽑아도 되고 그 기계를 못 읽겠다 싶으면은 거기에 사람한테 직접 사도 돼요. 엄청 친절하시니까 거기에서 사도 되고 들어가면은 여탕 남탕 이렇게 나눠져 있고 저는 온천이라고 해서 진짜 미끈미끈한 온천수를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그 대신에 물은 그냥 깨끗한 수돗물 같은 느낌인데 탕의 종류가 엄청 많아서 그걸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가장 좋은 게 노천탕이 있어요. 노천탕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 약간 좋았던 게 TV가 중간중간 계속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TV를 보면서 할 수 있다는 점. 딱 나와서 다 씻고 흰 우유. 흰 우유는 탈의실 안에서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일단 마셔요. 우유가 진한 우유가 아니라 그냥 물탄 우유 맛? 오히려 밖에 있는 자판기가 더 나을 수도 있고 밖에 아이스크림도 팔고 먹을 거 많이 팔기 때문에 저는 밖에 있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또 신기했던 점. 드라이기가 그냥 일반 드라이기는 무료인데 이게 다이슨이 있거든요. 다이슨이 100엔을 내면 5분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걸 실제로 쓰는 사람도 계속 있었고 어쨌든 다이슨 굳이 써보고 싶다 하면은 100엔 내시면 돼요.
와, 칠리 완전 범벅이야. 자, 저희는 이제 텐가차를 떠납니다. 들어갈 수 있나? 해가 졌어.
ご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거지, 이거야.